안녕하세요, AMG입니다. 이번 차량은 2017년식 BMW X5 차량이고요. 작업은 원격 시동, 로이키 작업과 어라운드 뷰, 안드로이드 올인원, 제가 직구 대행해서 물건을 받은 것들이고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고, 자, 순정화면은 여기서 순정 시스템을 누르면은 순정 화면이 뜨고요. 안드로이드 올인원의 소리를 들으시면은 무조건 AUX 선택을 해 놓으셔야 돼요. 내비게이션 설정은 제가 아까 전에 티맵으로 바꿔놨습니다. 저 위치 찾았고요. 음악은 뭐 쪽 옆에 USB 있잖아요.
네.
예, 그 USB로 음악이나 이런 것도 따로 들을 수 있지만 자체적으로 USB가 있으니까 그거 사용하시는 게 낫다는 거.
네.
요거는 RPM이나 이런 거 올라가는 거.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도 창이 유튜브라고 창이 있잖아요.
네.
여기서 유튜브도 갈 수 있고, 아까 전에 어플 앱스 들어가시면은 사용 가능하시고, 음질은 아주 나쁘진 않죠.
음. 네.
네, 그냥 들을만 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PIP 기능은 요 네모네모 누르신 다음에
음.
누르시면은 화면 분할이죠.
음.
화면 분할이 안 되는 것들은 여기 안 떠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창이 옆으로 넘어가고, 요 네모 바둑판 모양 누르시면은 이제 어플들이 쫙 나오죠. 플레이스토어에서 모든 어플은 다운 받으시는 거고, 어라운드 뷰, 자, 후진 카메라 넣으면은 요렇게 핸들을 꺾으면은 파스 기능까지 진행이 되고요.
음.
이렇게 파킹 누르면은 전면에 나옵니다. 전면에 나오는 거는 약 5초 정도 나오는데 주행을 하시면 자동으로 꺼져요. 서 있는 상태에서 P 버튼 여기 보이시죠? 이 버튼을 눌러야 꺼집니다.
음.
가만히 서 있을 때 around view 화면을 보고 싶어 그러시면 옆으로 넣어서 AVM 요거 누르시면은 around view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질도 그렇고 선명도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서도 보실 수가 있어요. 밖에 비가 오니까 안에서 그냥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 잠김, 열림, 딸깍, 시동, 길게 약 4초간 누르시면 돼요. 자, 원격 시동 걸렸고요. 걸려있는 시간은 약 10분에서 15분 정도. 시동을 끄시고, 시동을 끄시는 건 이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돼요. 이 버튼을 길게 뚱. 자, 트렁크 카메라 위치는 여기 사이드 카메라, 여기 전방 카메라, 여기 사이드 around view 카메라들이 사이드 2개, 전방 그리고 후방 이렇게 마무리 되었습니다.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MG였습니다.